X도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클 때 x 플러스 사와이는 십이가 된다고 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단서를 이용해서 이러한 식의 최대값을 구해볼 건데요. 자, 우선은 얘는 밑이 같으니까 하나로 한번 합쳐볼게요. 얘는 로그 삼의 엑스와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로그의 최대값이라는 얘기는 누가 결정해요? 얘가 결정하겠죠. 모르니까. 얘를 모르니까 얘가 결정하게 될 건데, 자, 접근하는 방법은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있는 진수 부분은요, 여기에요. X축을 의미하죠. 여기가 엑스와이 값일 때, 자, 얘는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래프 모양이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모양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쭉 그려져요. 그럼 보세요. 그래프가 쭉 증가하는데 그거는 엑스와이 값이 커질수록 얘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러면 엑스와이가 최대가 될 때 여기 있는 이 로그 값도 최대값을 갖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다시 어디로 와요? 여기로 와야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양수값이 주어져 있다면 산술기하 평균을 꼭 떠올려 주세요. X가 영보다 크니까 얘도 영보다 크고요. Y가 영보다 크면 사와이도 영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하면 x 플러스 사와이는 항상 크거나 같아요. 두 배의 루트 얘네들이 곱하면 사엑스와이가 되겠죠. 우리한테 필요한 엑스와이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다시 십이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돼서 육이 될 거고요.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양쪽을 똑같이 제곱하면 삼십육이 되고 얘는 사엑스와이가 됩니다. 자, 다시 사로 나눠주면 여기는 구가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엑스와이의 범위가 나오죠. 이렇게 쭉 있으면 엑스와이가 구보다 작거나 같대요. 엑스와이의 범위가 나왔는데 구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최대값이 뭐예요? 구라는 뜻이죠. 그럼 얘가 최대가 되면 로그 삼의 엑스와이도 최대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요 자리에 구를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로그 삼의 구는 삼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이때 값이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뭐냐면 최대값인 거예요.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